네, 안녕하십니까. 15분 독후감 두 번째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미국을 발칵 뒤집은 31 판결, 이 책을 통해서 미국의 헌법이 만들어지고 미국의 헌법 200년 역사라고 하죠. 그러나 우리와 비교했을 적에 놀라운 근현대 국가를 법률책을 이룬 미국의 역사, 그리고 미국의 대법원 판결, 미국의 대법원 판결이 지금 우리나라의 헌법재판소 역할이죠. 그래서 법률의 우연도 판결하고 하는 과정을 이 책을 통해서 알게 됐고, 여기에 31가지 판결의 제목을 쭉 열거하고 그 내용을 분야별로 나누고 제가 개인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한 1번, 2번, 3번, 4번, 5번 판결을 설명을 드리면서 이 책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31 판결 중에서 제가 1번으로 꼽은 제일 중요한 판결은 21번 건국 영웅들의 힘겨루기 판결, 국무장관 매디슨 1803년도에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보면 우리나라 이명박 정권 초기에 KBS 사장을 쫓아낸다든가 등등 그런 것과 매치돼서 많은 시사점이 있습니다. 이 사건은 대통령이 바뀌는데 대통령이 바뀌어서 전임 대통령이 연방 대법원 판사부터 여러 가지 중요 직책의 사람들을 알박기 형식으로다가 이 임명장을 줍니다. 그런데 이 대법원 판사인 분이 전임 대통령이 지명한 한 판사가 임명장을 국무장관이 전달해 주지 않아서 임명을 지연되고 있었어요. 그래서 법원에 임명장을 달라라는 이러한 각 주의 법률에 의해서 이것을 신청했는데 이 대법관이 아주 절묘한 판결을 내려서 이 사법부가 행정부보다도 더 위에 있는 그 위치를 점합니다. 그러니까는 연방 대법원이 헌법재판소 수준의 그러한 권한을 갖게 되는 그러한 판결을 합니다. 어떤 판결을 했느냐? 그 임명장을 전달하라는 지방 법원의 그 법원 결정을 위헌 판정을 내립니다. 그래서 재판을 그 판사 임명을 추인하면은 전임 대통령 편을 드는 것이고, 거절하면은 현 대통령을 편을 드는 것인데, 그 중간에서 그 절차법을 위헌을 해버리고 인해 가지고 그 현 정권에 의해서 대법관이 됐지만 대법원이 여러 가지 그 밑에 있는 하위법들의 심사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위치로 올라서게 됩니다. 이래서 미국의 삼권 분립에 아주 중요한 판결을 해서 저는 이 여러 가지 31가지 중에서 21번째 건국 영웅들의 힘겨루기 판결, 이것을 제 1번으로 다 중요시하게 했고요. 두 번째는 미란다 법칙, 유명하죠. 범죄 용의자의 권위가 어디까지 보호받을 것이냐, 이것을 판결한 것이 미국 이 대법원 판결 중에 두 번째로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세 번째는 여자의 낙태. 1973년까지도 미국에서도 무조건 낙태는 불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판결을 통해서 임신 3개월까지는 그 태아의 기준이 아닌 여성의 건강권 보장을 위해서 낙태가 그 의사와 환자의 합의하에 합법을 판결합니다. 이것이 세 번째 저는 중요하다고 봤고요. 네 번째는 자본가로부터 자본가를 구하라, 스탠다드 오일. 그러니까는 독점을 금지하는 법안. 근데 이제 인터넷 시대에 이러한 독점도 그 더욱더 많은, 더 저렴한 가격에 더 많은 효용을 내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법도 지금은 좀 많은 논란이 되고 있죠. 그래서 네 번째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다섯 번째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법은 2012년도에 그 오바마 케어, 이 오바마 케어가 굉장히 많은 미국의 논란을 불러일으켰죠. 이러한 것을 보면 우리나라에서도 정말 그 의료 집단과 이 국가기관에 의한 이러한 의료의 여러 가지 그 공익성을 내세우는 것이 지금도 첨예하게 부딪히고 있는데, 이 법도 아주 절묘한 과정으로다가 오바마 케어가 회생을 합니다. 이 과정을 보면 그 당시 오바마 케어를 만들 적에 전 국민이 의무적으로 가입하게 하면서 가입을 안 하면 벌금 규정을 내렸는데, 그러한 벌금 규정이 이 보통 사람들이 위헌을 받을 것이다. 오바마 케어가 무너질 것이다. 라고 했는데 연방 대법원에서 여기서 말한 벌금은 벌금이 아니고 세금의 성격이 강하다 라고 해가지고 이 오바마 케어 법률이 위헌 판결에서 벗어나면서 정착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많은 그 미국 국민들의 그 마음이에요. 오바마 케어가 를 거부하면서도 오바마 케어가 주는 혜택에 대해서는 또 굉장히 긍정적인 거. 그러니까는 국민들은 세금은 적게 내고 싶어하고 혜택은 많이 받고 싶은 그 이런 이중적인 면이 있다는 거. 이것이 그 여론조사의 특성에서 드러납니다. 어찌됐건 이것도 절묘하게 5대 4로다가 통과가 되는데, 그 보수적인 그 대법원 한 분이 이것에 결정적으로다가 동의를 했기 때문에 그 대법관에 대해서 많은 우파들이 굉장히 격분했다고 합니다. 절묘한 5대 4. 정말로다가 미국이란 사회가 어떻게 전진하는가 이렇게 위태위태한 면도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35가지 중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한 5가지 판결을 짧게 설명을 드렸고요. 지금부터는 나머지 그 법 중에서 제가 참 그 미국 사회가 여러 가지 그 갈등 구조 속에 있으면서 여러 가지 판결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논란이 되는 여러 가지 법이 있는데, 여기에 자살과 안락사, 이것은 주별로다가 연방대법원에서 타치하지 않겠다. 그래서 주에서 각자 안락사를 허용하는 데 주도 있고 안락사를 허용하지 않은 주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방대법원에서 그 회피하는 그 자살과 안락사를 국가 전체적으로다가 허용하지 않고 각 주별로 합의함은 우연이 아니다 라고 한 것도 참 절묘한 그러한 모습인 것 같아요. 저는 유럽 나라에서도 스위스라든가 몇 군데서 안락사를 해서 스위스는 그게 아주 산업화가 됐지 않습니까? 돈 있는 사람들은 스위스 가서 안락사를 선택해서 생을 마치지 않는데, 미국 내에서도 안락사를 허용한 주가 지금 현재 2개. 그러니까 이게 연방 대법원에서도 이러한 부분은 절묘하게 이렇게 벗어나는 거, 이것도 굉장히 놀라웠고요. 그 다음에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 그러니까 각 대학교에서 쿼터제로다가 이렇게 하는 거 있죠. 그런 것도 점차 앞으로도 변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판결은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를 지금은 하고 있지만 앞으로는 논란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이 또 지금의 얘기고요. 또 하나는 소방서들이 어떠한 그 진급 심사를 받는데 필기 시험으로만 보니까 백인들만 성적이 좋게 나오고 나머지 인종들이 성적이 안 좋게 나오는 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시험 방식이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라는 거로 따라서 제시를 했는데 이것도 계속해서 논란이 되는 것 같아요. 시험만을 위한 평가, 이것도 미국에서는 많이 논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이스카우트 동성애자 회원을 인정할 것인가? 지금 군대 내에서 성전환자는 군인으로서 남녀 기준을 선택할 수 있어서 그거는 허용이 되는데, 이것도 우리 사회에서는 아직까지 받아들이기 힘든 부분이죠. 그리고 뭐 대통령 선거 승패를 고르는 부시, 고어 이것도 재판에 여러 가지 나왔고, 그 다음에 초과 근무. 초과 근무는 저희가 지금 주 52제를 이 시간을 겨우 통과했잖아요. 유럽 같은 경우는 주 35시간이 정착된 것이 벌써 1980년대 중반이고, 주 40시간은 뭐 미국 같은 경우도 50년대 정착될 겁니다. 이런 거에 비하면 우리가 얼마나 많이 그 힘든 삶을 이루었는지, 그 다음에 직장 내 성희롱, 그 다음에 주식 부도양 거래자, 내부 거래, 이런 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논의가 되는 상황이고, 정보기술의 발전과 저작권의 보호, 이것도 굉장히 미국에서도 논란이 되는 그런 부분이네요. 하여간 미국의 역사, 200년의 그 공화주의 역사가 보여주는 여러 가지 판결, 그 다음에 그 대법원이 판결만 잘했느냐, 역사적으로다가 흑인 1856년도에 흑인 노예는 인간인가 아닌가, 이런 거에서 그 잘못된 판결을 통해서 남북전쟁이 이루어지는 그런 잘못된 판결로 인한 남북전쟁의 도화선이 된 판결도 있었고, 이 대법원 판결이 굉장히 오점이 이루어진 판결이 뭐 5가지 이렇게 있었다라는 것도 그 아주 이 책을 통해서 제가 알게 됐습니다. 하여간 미국이란 사회가 우리 사회와 쟁점이 여러 가지 되는 것이 다 200년 동안에 다 논의가 됐네요. 미국 역사의 그 대법원 판결, 이런 판결을 통해서 우리 사회의 갈등도 미국 사회에서 다 많이 논의됐고 고민되었던 과정이었다라는 것을 이 책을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이 책 아주 쉽게 읽혀지고 있고, 법을 우리가 접근하는 법이란 것이 우리 일상생활의 많은 부분에 대해서 관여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책입니다. 이 책에 지금 설명드린 내용의 부족한 점은 댓글창에 제가 링크, 여러 가지 자료를 링크를 통해서 부족한 면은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5분. 와, 정말 생각보다 짧네요. 감사합니다.